네, 여기는 용산에 있는 박종길TV, JKN tv 방송실입니다. 아, 입구에서부터 아주 멋있습니다. 오, 멋있습니다. 아주 아담하고 조용하게 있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 박종길 티비라고 오늘 용산에 있는 여길 찾아왔는데, 아니, 여기 방송하신 지 오래되셨다면서요?
네. 지금 이제 일 년 넘었고요.
어,
하루에 평균 일 회꼴, 한 번 꼭 방송을 했어요. 일요일, 토요일이 없이 했어요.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어떨 때 일요일 날, 토요일 날 못할 경우는 뭐 세 번, 네 번 방송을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아, 지금 실례지만 연세가?
예. 저는 이제 사십팔 년생 쥐띠, 네. 올해 경자년이죠. 경자년이 이제 쥐띠해입니다.
예.
예. 그래서 칠십이.
아, 대단하십니다.
예, 예.
원래 이런 방송 계통에 계셨었나요?
저는 이제 방송을 한 것은 이제 이거 처음이고, 그 통일부 통일교육 전문위원을 한 삼십사 년, 그 다음에 자유총연맹, 재향군인회 이 보수 쪽에 있는 모든 곳에는 저 전문 교수를 다 역임을 했어요.
예. 어, 아,
그래서 지금도 보훈처 독도재단의 독도지키기 운동 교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도 하시고요. 어, 저기 좀 안, 한번 앉아보실래요?
예, 예,
어우, 장비도 대단한데요.
예, 예.
와, 이것도 다 직접 손 대표님께서 다 세팅하셨어요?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이제 이 우리 심현용 원장님께서 예, 예, 이걸 이제 해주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 계신 인사동에서부터 디지털 단지 그 세무사 티비 거기도 갔었고, 군자동 쪽에 또 이제 그 거기도 제가 갔었고, 예, 아니 그래서 이제 심 원장님이 뭐 일 인 방송 시대 가지고 인터넷에서 이제 찾아서 어려워 이제 그 했죠.
아, 심현용 도전 삼육오. 예. 예, 예. 예. 예, 거기가 원조죠. <laughs> 예. 어.
하고 원래는 이게 목적이 저는 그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제 조금 배워서 좀 했었는데, 이게 또 이제 후배가 아 그걸로 하면 안 된다고 이걸로 하라 그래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이제 이쪽으로 갔는데, 이거를 스튜디오를 갖게 된 동기는 이게 대담 때문에 이제 뭐 유명 인사들 또는 우리 그 월남전 참전자회 뭐 회장 후보들, 네, 저는 맹호부대로 갔다 왔습니다.
네. 아, 네. 아, 올람도 갔다 오셨어요? 어. 아, 맹호부대.
예, 예.
어.
그 월남전은 이제 전투부대가 세 개가 갔어요. 세 부대가 갔어요.
네.
이제 귀신 잡는 해병, 그 청룡부대.
아,
그 다음에 이제 백마고지를 의미하는 그 백마부대가 있어요. 이 백마 이 말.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이제 수도 기계화 사단인데 이게 이제 별칭으로 맹호부대가 된 거예요.
아, 그게 맹호, 맹호부대죠. 예.
맹호부대입니다. 예, 예. 그 순수한 이제 전투부대죠.
아.
전투부대.
음.
그럼 지금 방송은 어떤 종류로 많이 하고 계세요?
이제 저는 이제 목표가 우선은 나라가 최우선이고, 그 국가를 위하는 방송, 그다음 예, 나라 사랑, 국가를 위하는 방송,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국민들을 정말로 그 우리 방송에서 잘 모셔서 국민들이 편안하게 정말 갈 수 있느냐.
아, 나라 사랑을? 어,
그러니까 국민, 나라, 나라, 국민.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전후 방송을 그 다음에 이제 포커스 맞춰서 전후 방송 쪽에 이제 많이 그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정치 얘기도 여기서 하나요?
당연합니다.
아, 정치장.
예. 제가 이제 정치 평론가인데, 그, 저는 이제 이 정치를 한 것은 지금 대통령 후보가 육이구 선언 이후에 직선제로 바뀌었잖아요.
아, 네.
직선제로 바뀌고 나서 전부 대통령 후보 제가 연설을 담당했어요. 그래서 대통령 후보만 연설을 했었죠.
아, 아. 그럼 여기는 제일 유명하신 분이 오신 건 누가 여기 직접 오셨어요?
예, 올해 그 양천을에서 이제 당선되신 이용선 그 의원인데, 이분이 그 청와대 시민사회 수석을 했어요.
아, 네.
청와대의 수석은 열두 분이 계십니다. 열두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인 시민사회수석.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단체는 이분이 총괄 지휘했다고 보면 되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여기는 그 월남 참전하셨던 분들도 많이 오시겠네요?
네, 그 많이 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월남전 참전자회 그 국가보훈처 소위 법인단체, 특수법인입니다.
네.
정부에서 지원을 받, 받습니다. 일 년에 삼십억 이상씩 정부 받는 단체예요.
예.
거기가 이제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저, 원자력, 저기, 원자폭탄 피폭자 있잖아요.
네네. 예, 원폭 비, 예.
우리 그, 저 원폭 피해자, 나가사키하고 히로시마.
예.
그걸 이제 원폭 피해자라고 한다면, 우리 월남전에서 고엽제에 그 피폭된 사람. 다시 말씀드리면 에이전트 오렌지.
음, 그렇죠. 예, 고엽제. 예.
그래서 옛날 시작하면 농약 같은 게 뿌려가지고 이제 이 잡초 같은 거 제거했잖아요.
예.
그거보다 훨씬 강한 그 다이옥신이라고 하는 것에 월남에서 밀림지대니까, 이 밀림지대의 시야가 가리니까 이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다이옥신의 계통 에이전트 오렌지를 뿌려서 미국에서.
예. 네.
그래서 거기에서 피폭된 사람입니다. 저도 거기에 고도 피폭자입니다.
아.
거기에 고엽제 고도 피폭자.
그럼 지금 어디가 아프신가?
아이, 그럼요.
어.
위암 수술도 했고, 약을 뭐 지금 이제 일곱 개 종류의 약을 먹어요.
어, 그러셨어요?
뭐 고지혈증 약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잠을 못 자니까 이제 그거에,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슴이 답답하고, 이래서 이 소위 저 케이비에스에 제가 이제 패널로 나갔을 때도 칠 종 종합 세트 종합병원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를
어. 아, 근데 보기엔 굉장히 아주 그냥 건강해 보이시는데.
외형적으로만 그래요. 뭐 겉으로 보기만 이제 그렇고.
아,
그래서 이제 이 방송을 하게 된 동기는 저는 이제 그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런 그, 그 방송에 수십 년 전부터 출연을 많이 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텔레비전에도 저는 이제 해서 연설을 하고 저, 저 패널과 이제 같이 토론도 하고 이렇게 됐죠.
음. 아까 보니까 전, 전 뉴스 신문에 거기에 또 뭐 시인도 하셨다고요?
네. 저는 아니 이제 저는 이제 재주가 글 쓰는 재주하고 말하는 재주를 좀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 웅변을 이제 오래 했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웅변을 오래 해서 그 광화문의 뭐 태극기 부대 전에 소위 그 이 동화면세점 앞이라든가 해서 조갑제하고 또 이제 그 외에 지금 신혜식 그 저 신의 한수 신혜식 다 저하고 같이 대중연설을 거기서 했을 때 한 번 모였다면 뭐 오천 명에서 만 명, 예, 거기서 주로 대중연설을 많이 했죠.
네. 예. 예, 신혜식 씨. 아, 네, 그렇죠. 예. 그 완전히 우파시네요.
이제 뭐 우파 쪽에 좀 가깝다고 봐야 되는데 저는 이 방송을 좌도 우도 아닌 완전히 중간지대에 서서 방송을 합니다.
아, 음.
그래서 제 방송이 처음엔 어려웠지만은 제 방송을 아는 사람은 아, 박종길은 완전히 엄정 중립을 지키는 그런 방송이고 구글이 원하는 구글의 규정을 성실히 따르는 그런 이제 방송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음. 아. 그럼 지금 구구 유튜브 하신 지, 유튜버로 하신 지 오래되시는데, 지금 수입도 있다 그러셨는데.
아, 그거는 이제 뭐 아시다시피 이제 구글에서도 이제 광고를 붙여야지 광고 수익이 창출되니까 이제 광고 수익에 대한 그 구글에서 지불하는 그 돈을 달러로 지금 뭐 한 서너 번 이상 받았죠.
예, 예. 어. 아, 그러세요.
예.
아, 대단하시네요.
예, 뭐 그렇죠.
구독자도 엄청 많으시던데,
한 사천 한 백 명 정도 지금.
음, 보통 그, 어, 어떤 주류의, 어, 종류의 분들이 구독자신가요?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처음에 방송 시작할 때 제가 목표했던 거하고 좀 어긋난, 어긋나고 언밸런스가 난 것이 제가 그 조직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한 십오만 명에서 이십만 명 정도 되고 또 국가보훈처 그 보훈단체가 열네 개 단체가 있어요.
네,
전부 다 이제 정부 지원단체입니다.
네.
근데 거기서 제가 속해 있는 그 단체에서 해도 삼만 명, 오만 명은 그건 아주 금방 달성할 걸로 봤어요.
아,
그런데 뭐가 이제 지금 그 문제점이 일어났느냐 하면 연세가 높으시다 보니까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도 많, 많고, 예, 예, 스마트폰.
아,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가서 구독을 눌러주라 하면 뭐 아이디 대라 비밀번호 대라 안 해버려요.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그 제이케이엔 방송을 이번에 그 다시 내면서 이제 이 사무실을 좀 외연 확장을 하고 난 다음에는 백 퍼센트 그 제이케이엔 뉴스는 정치 방송 시사 비평으로 갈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원화 시키는 거죠. 예.
그 지금 여기가 이제 이사를 또 확장을 하신다 그러는데 언제쯤 하실 건가요?
네, 그거, 그거는 지금 현재 늦어도 오월 하여튼 칠 일이나 팔 일 안으로 다 글로 가야 돼요.
네. 어.
가야 돼요. 그 이제 여기는 이제 뭐가 이제 흠이냐면, 제가 자산이라는 건 인맥인데, 인맥을 이제 많이 알고 있어요. 인맥을 많이 알고 있고, 교수 요원들도, 예, 인맥, 교수 요원들도 많이 알고 있는데, 여길 모시려고 그러면 사 층이 너무 힘들어요.
인맥, 예. 아, 그렇죠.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고, 그래서 이제 좀 층수가 얕거나 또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로 가야 되겠다.
예. 어,
근데 실은 제가 이제 이거를 해보니까 뭐냐면은 코로나 시대가, 시대에 사무실 공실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그 강남도 많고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그래도 뭐 조금 리모델링 해놓고 괜찮다는 데는 우리 서민들이 좀 가서 스튜디오 하기에는 좀 부담이 가는 그런 금액이 돼서 좀 가능한 한 저하고 그 어떤 그 재력에 맞는 그런 이제 사무실을 지금 탐, 저 물색을 하고 있어요.
아, 아.
예.
어, 끝으로 저기 구독자들한테 좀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어, 유튜버로서 어, 박종길 티비로서 어, 한마디 해주시죠.
네네. 예, 예. 예. 네, 저 박종길 티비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제 늘 당부드리고 하, 하, 드릴 말씀은 뭐냐면, 이 코로나는 이게 세계적인 재앙입니다. 이게 세계적인 재앙을 이것을 어떻게 잘 넘기느냐.
네.
그럼 어떤 방법이냐면, 우리들은 이역만리 월남전선에서 다 살아서 돌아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충분히 잘 그 이겨내시고, 더더욱 지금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면 연세가 높으시기 때문에, 연세가 높으신 분일수록 지금 현재 방역 시스템에 잘 따라줘야 돼요.
아, 그렇죠. 예. 네.
아, 그 뭐 위생 수치도 잘 따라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문제냐면 이제 코로나가 진정 국면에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 이 진정 국면을 조금 더 방심하시고 더 큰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 네.
우리가 야구는 끝, 끝, 끝나봐야 끝난 것이다.
예, 구회 말, 예.
예, 구회 말에 그렇듯이 완전 무결하게 이것이 퇴치가 되는 날까지 코로나 조심조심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셔야지 내년에 올해 즐기지 못했던 이 벚꽃, 이 봄, 이 봄날을 내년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아주 멋있는 말씀입니다.
예, 예.
저기, 하나 더, 하나 저기 보니까 대통령 표, 포상도 받으셨대요?
네, 이제 저 부분은 제가 그 통일교육 전문위원을 사실 훈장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 훈장을 한마디로 해서 도난당했다 그럴까 도둑질 당했다 그럴까 그 사연은 여기서 말할 수 없고, 저 부분은 제가 이제 그, 그 전에 내무부 위촉이에요.
아, 하하하. 예, 예,
민방위 강사라 그래가지고 그것을 팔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 했으니까 그것도 한 삼십, 한, 한 사, 오 년 정도 쭉 해왔죠.
예, 네.
그래서 그 민방위 강사에게 주는 최고 훈격은 훈장이 없어요. 거기는 포장이 최고입니다.
아, 아,
그래서 그 한 장 남은 포장, 그거를 이제 서울시 그 강사로 받았죠.
예.
그래서 저게 이제 국민 훈장이 되겠습니다.
아, 국민훈장.
국민, 그러니까 훈포장부터 그게 저 포장이 아니라 훈장으로 다 포장도 훈장으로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이제 저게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제가 이제 받았고, 뭐 그 이외에도 뭐 국무총리 표창, 또 국회의장 뭐 표창, 대법원장 표창, 그리고 이제 좀 받기 힘들게 서울시민 뭐 이 상, 이제 요거 사회 발전 분야.
어, 네. 음.
그래서 장관 표창을 한 것이 한 육백여 정도 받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유.
지금 뭐, 뭐가 뭔지 저도 잘 몰라요. 하도 몰라서.
아,
예.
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어, 지금 시니어분들이 어, 여기 이런 방송에 접근을 하려면 어떤 방식이 가장 좋을까요?
네. 예. 시청자들이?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지금 이런 데 접근을 못 하잖아요.
예.
아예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게 많던데.
이제 제가 전 이 연세가 드신 분, 특히 이제 우리 그 전우분들한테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제 파이브지 시대란 말입니다. 초스피드 시대란 말이에요.
네.
파이브지 시대. 그럼 이 파이브지 시대에 우리가 이게 도태가 되게 되면 영원히 파이브지 시대를 접촉할 수도 없고 접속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접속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생각한다 나는 고로 존재한다. 이 말도 있듯이 접속해야만 살아가는 세상이 된다.
아,
그래서 이 나이가 많은, 내가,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그거래. 이 나이 탓을 하면 이게 영원히 도태가 됩니다.
음,
그래서 늘 당부 말씀을 드리는 것은 뭐냐면 새로운 사고를 변화처럼 끌고 가야 된다. 변화하지 않으면 죽는다. 그러니까 낡은 사고가 꼰대고 낡은 사고가 나이 드신 분이지 신사고. 그리고 이 마스터 플랜이 새로운 마스터 플랜을 가졌을 때는 이건 젊은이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아,
젊은이도 신사고를 못 갖고 여기 도태되면 그거는 애 늙은이가 되는 거예요. 젊은 늙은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젊은 사람도 새로운 사고를 가지게 되면, 새로운 발상을 하게 되면 이게 젊은 그런 그 친구가 되는 거예요.
아, 도전을 해야 되겠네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시간이 날 때마다 이걸 하는데 또 이제 머리가 이제 젊었을 때보다 좀 그거니까 금방 해도 금방 까먹고, 심지어 뭐 이 농담 삼아 이야기를 하면은 이 핸드폰 통화를 하면서 내 핸드폰 찾는다는 거 아닙니까?
아, 하하하.
이제 그런 얘기도 하죠.
아, 아이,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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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예, 여기서, 어, 박종길TV 스튜디오 안에서 보니까, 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예, 표장과, 어, 상장이 보입니다. 국무총리, 어, 대통령, 국회의장, 뭐 한국일보사, 뭐 등등.
그건 이제 저 통일부 장관이 이 통일교 전문위원회 위촉한다는 거예요. 요건 이제 자유총연맹 그 박창근 회장이 이제 강사라고, 요건 조순 서울특별시장이 서울교육 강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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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다는 거고, 요건 이제 국방부 장관 이제 그 예비군부로 제가 이제 특상을 받은 것이고, 최근에 받은 게 이게 이제 중요해요.
예. 아, 조순시장. 아, 아,
이게 안중근 의사 이겁니다.
아, 예, 예.
동양평화대상. 그래서 이제 이 평화운동 중앙회 이제 회장으로부터 요건 받은 지 며칠 안 됐어요.
아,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이니까 얼마 안 됐습니다.
어휴, 며칠 안 됐네요. 예.
예, 며칠 안 됐어요.
저번 주네.
예, 저번 주입니다.
어.
예, 받았죠.
아, 뭐, 저, 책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시는 모양입니다.
최근 제가 지은 게 한 이십 권 정도 돼요.
아, 직접, 어,
예, 직접 지은 게.
하나만 소개해 주실래요?
네?
하나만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게 지금 저 보면 저 미래를 보는 슬기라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 미래를 보는 슬기가 강의록이에요. 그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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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차, 미래가 높이 있구나.
예, 요거 이제 미래를 보는 슬기.
아,
그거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선거는 과학이다. 제가 이제 요걸 또 제가 직접 이제 쓴,
아, 예. 아, 그럼 선거에도 많이 아시겠네요?
예, 많이 했죠. 예, 선거는 과학이다.
그럼 이번 선거는 어떻게 보세요?
이거는 이제 선거를 다년간 하다 보니까, 예, 참여를 하다 보니까 제 손에 의해서 국회의원들이 당선되신 분이 한 육십여 명도 넘어요.
네. 어,
예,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제가 제일 많이 나갔던 게 스마트 스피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제가 그 지은 책인데, 저 스마트라고 하는 말은 이 뭐가 헷갈리느냐면 저걸 사람들이 전부 다 고유명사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스마트는 고유명사가 아니라 이건 형용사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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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형용사이면서도 이 고유명사보다 더 고유명사가 돼버린 것이 스마트예요. 왜? 아무데나 붙이도 뭐 스마트 스피치, 스마트 방송, 뭐, 야, 아무데나 붙여도 스마트 막, 그 뜻도 여러 가지죠.
아, 아무데나 붙여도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거는 한국인 사랑시라고 하는 건 우리 그 문인협회에서 이거 직접 이거는 이제 편찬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제시가 들어가 있고, 특히 이제 제가 저서를 지어서, 지어서 재미 본 것이 월드컵 한국의 미래가 있다.
아,
이건 순전히 이천이 년 월드컵을 겨냥해서 쓴 건데, 이게 삼성그룹에서 오천 권이 교재로 들어갔고, 이게 한 사만 권 이상 팔렸어요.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때는 좀 재미를 좀 봤죠.
아,
써가지고.
그럼 지금도 시를 쓰세요?
예, 시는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여섯, 여섯 번째 나온 시예요.
아, 이름도 멋있네요.
예, 요거, 요거는 예, 커피 생각, 예, 커피의 생각을 한다, 어떤 생각을 하느냐, 이제 그런 얘기고, 뭐 이게 이제 첫 그거는 뭐냐면 그 이 물에서 끓여놓은 커피는 사람을 닮았나 보다.
커피의 생각. 예.
이렇게 이제 시작이 돼요. 물에서 끓여놓은 커피는 사람을 닮았나 보다. 또 해에서 익어나온 커피는 사람을 닮았나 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해 되는 거고, 또 그 제가 이제 아깝게 생각하는 것은 금강산을 들어가서 금강산 그 봉우리 일만 이천 번 보고, 거기서 제가 그 비룡폭포가 겨울에 얼었을 때, 굉장히 얼었을 때, 그거는 시를 써놨는데 지금 찾을 길이 없어요.
아, 예. 어.
하도 시가 많아서.
아, 거기도 직접 가셨었어요?
아니, 여러 번 갔죠. 북한도 가고 여러 번 갔는데, 거기서 이것만 지금 제가 기억이 나요.
어,
금강산의 아름다운 그 절경에 전부 이 머리가 전부 그걸 몰입되다 보니까 그 화가가 이 비, 저 비룡폭포를 그리다가 화가는 눈이 멀었나 보다.
네.
이게 이제 마지막 그것만 생각이 나요.
아,
그 금강산 그 일만 이천 봉을 보고 비룡폭포를 보면서 화가가 그림을 그리다가 화가는 눈이 멀었나 보다. 금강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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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예.
아, 너무 멋있어서, 아름다워서.
그리고 이제 그 백두산 천지를 제가 이제 그 시로 남긴 것은 뭐냐면 그 백두산 천지도 마지막 부분이 인간의 넋까지 삼킨다. 이 백두산 천지 인간의 넋까지 삼킨다.
아,
그런 그 구절을 있고, 지금 대표적인 시는 뭐 많이 이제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아. 네, 이상, JKN tv.
예, 제이케이엔 저것은 제 그 박종길에서 이제 제이는 종길, 예, 제이케이엔 종길이고 이건 뉴스, 이제 이렇게 해서 제이케이엔 이렇게 된 거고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종길 뉴스라고 되어 있죠. 제이오 이제 이제 이렇게 종길 뉴스 이제 이렇게 돼.
예. 그 유튜브 보니까는 박종길 티비가 더 유명하더라고요.
아, 예. 저거를 이제 이니셜로 갔는데 지금 현재 이 박종길 티비가 지금 등록이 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쳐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요번에 제이케이엔 방송을 낸 거예요.
아, 네. 아, 그러셨고. 긴 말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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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들으셨습니다. 예. 네, 이상, 예, 박종길TV, 제이케이엔 티비에서 종로아지트TV 이호현 캐스터였습니다.